오, 반치. 오, nice. <laughs> 아, 고마워리. 오, nice. <laughs> 네, blue 진행하겠습니다. 오, nice. 오, 자, 고마워리. Nice 골. 오, 자, nice 골. 뭐야, nice. 아이, 아하하, 그, nice 골. 네, 중앙 진행할게요. 화이트. 오, 연결됐다. 아, nice 골. 뭐야. Nice 골. 오, <laughs> nice 골. <laughs> Nice, nice. <laughs> 아, 자, nice 골. 오, 잡았어, 잡았어. 오, nice 골. <laughs> 자, 양팀. 어이, 패스 good. 어이, 자, nice 골. 네, 중앙. 오, nice 골. 어이, good. Nice. 자, 좋아요.
멋있다, 멋있다.
자, 핑크 진행. 오, nice. 어이, 좋아요. 아, 움직임 nice. Nice 골. 네, 핑크. 오, nice 골. 네, 핑크 진행 남았습니다. 쿼터 종료 이 분 남았어요. 오, nice. <laughs> 아, 잘 흘렸어요. Nice 골.